이 시대에 요구되는 부모는 어떤 부모일까요? 방송이나 다양한 것들 매체를 활용해서 뭐 아이들의 문제, 그리고 부모들의 문제, 사회적인 다양한 문제 또는 해결 과제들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하고 있는데요. 아이의 특성, 그리고 아이의 가능성, 장, 장점, 단점. 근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? 공통점이에요. 누구와? 우리 부모들과 아이는 분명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. 그런데 그게 왜 나에게 어, 좋게만 보이지 않을 이유가 뭘까요? 왜 그럴까요? 아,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건 어떨 때는 그 아이의 모습이 장점으로 보였던 것들이 또 어떨 때는 단점으로 보이기도 해요. 다시 얘기하면 우리 어른들도 어떨 땐 그게 장점이에요. 아, 나는 굉장히 주도적이야. 나는 굉장히 씩씩해. 장점이야. 좋은 얘기죠. 근데 늘 씩씩하고 늘 주도적인 게 장점만 될 수 있을까요? 아니에요. 그렇지 않을 때도 많다는 걸 우리는 이미 안다 모른다 알고 계시죠. 저도 또 여기 계시는 부모님들도. 자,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런 장점이 단점이 계속 장점은 강화하고 단점은 소멸해 시켜줘야 되느냐 아니라 보완을 시켜줘야 되는 게 이 시대의 부모가 아닐까 싶습니다. 어, 아이가 말을 너무 시끄럽게 맨날 맨날 조절조절 떠들어. 근데 어떨 땐 어때요? 아, 활기차서 좋죠. 또 어떨 땐 어때요? 어, 너무 시끄러우니까 어때? 정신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장점일 때도 있고 단점일 때도 있어. 이걸 언제 장점으로 써야 하는지, 언제 단점으로 해야 되는지, 또 언제 강화를 시켜줘야 되는지, 언제 자제를, 시키, 제재를 시켜줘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안다면 우리 아이들이 사회활동 또는 사회 속에서 자기의 모습을 드러낼 때 조금 더 예, 자존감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.